하늘이 자식을 돕기 시작할 때 세상은 소리 없이 움직이기 시작하느니라. 자식 곁에 나쁜 인연이 조용히 멀어지고 있다면 그건 하늘이 길을 터주는 신호이다. 인연은 떠날 때 소리를 내지 않는다. 조용히 사라지고 조용히 정리되고 조용히 새로운 문을 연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복은 인연을 갈무리하고 온다. 떠나는 인연도 복이며 새로 오는 인연도 복이다. 부모는 그 흐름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읽어낼 줄 알아야 하느니라. 자식이 어느 날 말수가 줄고 혼자 깊은 생각에 잠기기 시작했다면 그건 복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고요한 결심이다. 그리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불안이 줄어들며 사소한 일에도 감사할 줄 알게 되었다면 그대여, 하늘이 자식을 품은 것이니 조용히 믿고 기다려주라. 하늘은 서두르지 않으니 부모도 서두르지 말지니라. 오늘 그대의 마음에도 고요한 복이 깃들길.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오늘의 부처님 가르침이 울림이 되었다면 댓글에 조용한 복이라고 남겨 마음속에 새겨봅시다.